안녕하세요. Alice의 놀이터입니다. 오늘 배울 스티치는 스플릿 스티치와 스플릿 백 스티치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스플릿 스티치 먼저 배워볼게요. 한 선에 한 땀을 먼저 떠주시고요. 실이 뒤로 완전히 빼주실 거예요. 그리고 다시 땀이 나오는데요. 이미 놓은 땀 정 가운데에 실을 반으로 가르면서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나눠 갖고 나오면은 실이 반쪽으로 쫙 갈라지면서 여러 줄을 놓고 보면은 머리 뜬 것 같은 모양도 되고 또 체인 스티치 놓은 것 같은 모양도 되고 그렇게 보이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가운데서 다시 한번 나오시면 되고요. 또 똑같이 한 땀을 놓으신 다음에 가운데가 되는 지점에서 실을 가르면서 또 바늘을 뽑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는 스티치인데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요. 실을 바늘로 살짝 가르면서 나오면은 체인 스티치가 좀 통통하지 않은 체인 스티치가 되는 것처럼 보여요. 또 이 실을 똑같이 네 줄로 할 경우에 두 줄, 두 줄 다른 실을 해서 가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게 하면 또 다른 이쁜 모양이 되기 때문에 그 방법도 해보시면 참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해서 끝까지 놓아 보시면 스플릿 스티치가 완성이 됩니다. 자, 뒷모습을 보면은요, 꼭 박음질한 것 같은 느낌이 나요. 자, 이번에는 split back stitch도 한번 배워볼 건데요. 마찬가지로 한 땀을 떠줄게요. 땀을 떠주고 실을 완전히 빼준 다음에 split은 가운데서 나왔지만 이것은 앞으로 가서 나올 거예요. 이렇게 나와서 앞에 있는 스티치로 다시 돌아가서 거기서 반을 나눠서 들어갈 거예요. 다시 뒤로 가서 반을 나누기 때문에 back stitch라고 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앞으로 나와서 다시 앞에 있는 스티치 반을 가르면서 또 통과해주고 앞으로 나와서 다시 뒤로 가서 또 실을 가르면서 들어가 주시고 이렇게 놓으시는 것이 split back stitch예요. 모양을 놓고 봤을 때는 똑같은 스티치처럼 보여요. 근데 저는 수를 놓을 때 그냥 스플릿 스티치보다 split back stitch가 좀 놓기가 편한 것 같아서 이 스티치를 더 많이 사용하기는 하거든요. 근데 다 놓고 뒤를 한번 보시면은요, 뒷모습은 완전히 틀려요. 앞은 이렇게 똑같은데요. 자, 마지막에도 가른 것처럼 이렇게 넣어서 뺄게요. 자, 그리고 뒤를 보시면 split back과 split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걸 보실 수 있죠. 아까 배우시면서 두 가지 색을 이용해서 놓는 스티치가 있다고 했는데 그 스티치를 이용해서 놓으면은 이런 모양이 나와요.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모양 만들어 가면서 수 놓아 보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오늘 배우신 split stitch, split back stitch 이용해서 더욱더 예쁜 수를 놓아 가시기 바랍니다.